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증거하다가 마지막 부분에 말씀이 잘려버렸습니다. 예, 그러므로 계시록 이 장 이십사 절 하반절을 다시 말씀드리면, 다른 짐으로 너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어? 굳게 잡으라, 그것은 두아디라 교회의 교훈을 굳게 잡으라 그것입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희생이에요. 그러니까 희생의 십자가를 굳게 잡으라. 그래서 예수 믿고 너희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건축하라. 하나님의 성전으로 건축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있게 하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 예수 믿는 사람이 돼서 예수님을 영접하라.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 안에 있게 하라. 너희가 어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져서 회개하고 성령을 받으라, 그 말이에요. 성령을 받으라. 할렐루야. 예, 이 성령 구속과 건축을 여러분 굳게 잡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굳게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 사랑과 믿음, 믿음과 사랑, 이것을 굳게 잡으셔야 됩니다. 음, 예. 그 다음에 또 뭐라 했습니까? 인내, 섬김과 인내, 행위, 이와 같은 어? 믿음의 행위, 사랑의 행위, 예수님을 예배하는 행위, 이거를 굳게 잡으라, 굳게 잡으라. 할렐루야. 그리고 그것을 굳게 잡으면 면류관이 여러분 머리에 씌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면류관을 절대 빼앗기지 말으라는 거예요. 십일 절에 내가 속히 이 말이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면류관은 무슨 면류관이, 무슨 면류관이에요? 면류관은 첫 번째로 신성의 면류관, 금면류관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능력의 면류관인 은면류관이 있어요. 예, 그러므로 우리 신앙인들은 반드시 신의 성품인 이 살리는 영적인 말씀, 믿음에서 사랑까지의 말씀, 성경 육십육 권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굳게 잡으셔가지고 금면류관을 딱 쓰시고, 그 살리는 영에서 나오는 그 영에서 나오는 거룩한 영에서 나오는 그 성령에서 나오는 능력, 은면류관, 음? 예언, 예언이든지 치유의 능력이든지 음? 축복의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 굳게 잡으셔가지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기를 간구하노라. 요한 삼서 이 절 말씀처럼 요 복을 다 받는 거예요. 예, 예. 영혼도 잘되고 범사도 잘되고 육체도 강건하게 되는 축복을 다 받는 거예요. 삼중, 삼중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거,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말씀만 우리가 갖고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고 어, 말씀 안에서 나온 능력까지도 갖는 것이 금면류관, 은면류관 두 개를 다 쓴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깨닫고 아셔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므로 신앙이 어린 자들은 능력으로 오는 말씀을 우리는 굳게 잡아야 됩니다. 능력은 우리가 음, 이 예언 사역을 많이 받으라 그 말이요. 어? 몸이 아프면 치유 사역도 받으라 그 말이에요. 삶에 난 문제가 있어서 그 난 문제를 해결받고 응답을 받으려고 하면 여러분 그 응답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받으라 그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어? 성경 속에 기록된 어? 축복을 받으라 그 말이에요. 음, 농사에서 그의 백 배나 어? 이삭이 얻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백 배나 얻고 여러분 삶의 축복이 점점 점점 확장되어져 가고 욥이 갑절의 축복을 받았듯이 여러분들도 갑절의 축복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어? 그와 같이 말씀과 능력 이 두 가지를 다 가짐으로써 응? 예, 여러분 철장 권세를 가지시고 응? 예. 이십칠 절에 철장 권세를 여러분 가지셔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질그릇 깨 부셔뜨리듯이 권, 권세를 가지고 질그릇을 깨 부셔뜨려야 되거든요. 근데 질그릇 깨 부셔뜨린다는 그 얘기가 아니고 우리의 굳은 마음, 우리의 굳은 마음, 음, 음. 철장 권세를 가지고 우리의 굳은 마음을 깨 부셔야 돼. 영적인 말씀을 듣지 않으려, 아니하려고 하는, 진리의 말씀을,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을 듣지 아니하려고 하는 이 나쁜 이 발람과 니골라당과 이세벨의 그 영향력을 깨부셔야 돼요. 깨부셔야 돼요. 음, 예. 마귀가 와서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하면 여러분 몸이 확 굳어버리죠. 어. 유에프오 선수가 링에 올라갔는데 처음으로 링에 올라가고 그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몸이 갑자기 굳어가지고 주먹이 나가지라는 거예요. 평상시 연습했던 것이 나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나 경험이 많은 자는 링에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적응을 잘해가지고 몸이 부드러우니까 어? 재주를 발딱발딱 넘어가면서 앞발차기 뒷발차기 막 하면서 내리찍기 하면서 어? 주먹을 뻗으니까 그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마귀한테 겁을 먹으면 여러분이 굳어버려, 굳어버려요. 그러나 성령이 오시면 어? 그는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했는데 온유한 것이 부드럽다는 그런 원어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 육체가 부드러워져요. 마음이 부드러워져요. 온유해져요. 음, 예. 이런 놀라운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철장 권세를 받았다는 것은 여러분의 굳은 마음을 부서뜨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 굳은 마음을 부서뜨려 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치료하고 예수께로 전도하는 그와 같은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는 새벽별을 또 주신대. 새벽별. 새벽별이니까 저 하늘에 있는 별을 주시는가? 그거 아니다 말이요. 어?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새벽별을 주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망을 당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 동서남북에 살고 있는 사람이었죠. 죽을 수밖에 없어요. 어두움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근데 빛 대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받아갖고 영접했단 말이야. 성령 받았단 말이야. 하나님 사랑 받았단 말이야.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이 되었단 말이야. 그래서 일곱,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응? 일곱 교회의 목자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새벽별을 받아라 그 말은 뭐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접해서 일곱 교회가 되라. 그래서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시게 하라 그 말이요. 예, 새벽별을 받으라 그 얘기는 그 얘기요. 그래서 너희가 영웅이 되라 그 말이요. 예. 그리고 새벽별이라고 하는 것은 어둡고 캄캄한 밤을 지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찬란하게 새벽의 빛이 우리의 삶에 뜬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찬란하게 새벽별이 떠가지고 이제 우리의 하루의 시작이 딱 된 거. 음? 그래서 이 밝고 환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새벽별을 우리가 받은 것이 된다 그 말이에요. 어둠 가운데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 아래서 인도함을 받는 것, 그것이 새벽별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구 절에 있는 것은 성령의 귀가 있어. 음? 음? 성령의 귀가 있어야 돼. 성령의 귀가 있어. 귀 있는 자가 되라 그랬으니까 성령의 귀가 있어갖고 성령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자, 귀가 할례 받은 자. 응? 응. 귀가 할례를 안 받아가지고 생명의 말씀을 증거해도 생명의 말씀이 무언지를 몰라요. <laughs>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는데 하나도 안 깨달아져 말씀이. 예, 예. 그런데 여러분 귀가 할례 받았으면 이 생명의 말씀이 다 깨달아지고 알아져. 이게 진짜네, 이게 진짜네, 이게 진짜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막 사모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또 이 말씀 안에 있을 때 이제 막 기적이 일어나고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 있게 역사하고 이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막 살아 운동력 있는 말씀이 이 본문 말씀이거든요. 이 성경 육십육 권 말씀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은 귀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여러분 귀가 할례 받아서 귀 있는 자가 되어셔서 이런 영적인 말씀도 알아듣고 저 응? 발람이 하는 말도 알아듣고 이세벨의 참람된 말도 알아듣고 어? 니골라당의 그 가짜 십자가의 말씀, 가짜 그 어? 복음도 알아듣고 그래서 어? 가짜는 다 버려버리고 진짜 요긴한 성령을 짊어지, 짊어지고 여러분이 항상 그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과 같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이 영상을 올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